주님의 한없으신 구원의 은총을 경험하게 하시니 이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부활의 큰 기쁨과 영광을 저희들에게 주시기 위해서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 주님의 피 묻은 십자가를 바라보며 고통에 동참하고 참회의 고백이 넘쳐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하시며 저희들의 삶을 관찰하시고 잘라내야 할 부분은 잘라내시고 끊어버려야 할 부분은 끊어버리고 깎이고 다듬어져서 예수님의 모습으로 성화되는 결단의 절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저희들은 십자가의 피 흘리심으로 죄인에서 주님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면서도 주님 말씀에 내 멋대로 행하고 불순종하며 주님의 뜻 가운데 온전한 삶을 살지 못한 죄인임을 고백하고 자복합니다. 회개하는 자들을 멸시치 아니하신다 하셨사오니 저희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안에 있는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저희들을 해방시키시는 주님의 은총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생명은 죄로 인하여 죽어가는 영혼에게 생기를 넣어주시고 좌절하고 포기한 삶의 가치를 주시는 생명이심을 확신합니다. 자비하신 주님, 주님의 피로 세우신 하늘빛 교회가 십자가의 사랑과 생명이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호렙산 특별 새벽 기도회 많은 교우들이 함께하는 기도회를 은혜로 잘 마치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렵다, 힘들다 말하지만 우리들은 올 한 해 하늘문을 열어가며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주님이 주신 은혜로 감사가 넘치는 한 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병마로 인하여 경제적 어려움으로 취업과 자녀 진로 때문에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사람과의 관계로 상한 심령들이 있나이다. 번민하며 근심하는 심령들 모든 주님께 내려놓고 간구하여 응답받는 사순절 기간 되게 하옵소서. 매서운 추위가 물러가고 만물이 소생하는 봄을 맞이하여 하늘빛교회 공동체의 각 부서와 기관, 위원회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고 모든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범사에 감사하고 늘 은혜에 잠겨 사는 저희들 되게 하소서. 고난의 잔을 마시기를 거부하지 아니하시고 피땀 흘려 기도하시며 순종하셨던 순종의 마음을 저희들 심령 가운데 채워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하늘빛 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주님, 이 나라 이민족을 어려움을 돌봐주시기 원합니다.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 잠겨 있는 이 시대에 세상 방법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참 평화가 지켜지고 북한의 위정자들이 호전을 멈추고 평화를 지향하는 자들이 되며 주변 열강들 틈에서 한국의 위상이 높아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오태현 담임 목사님에게 영과 육을 강건케 하시오며 그의 말씀이 소망과 은혜가 되기를 소망하며 예배 드리러 올 때 무거운 짐을 지고 온 심령들 위해 위로와 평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를 위하여 이른 아침부터 늦은 시간까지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섬기는 봉사자들 위해 아버지 나라의 상급이 되게 하옵소서. 찬양대의 찬양이 아버지께 영광이 되며 회중의 심령들 마음에 은혜가 되게 하옵소서. 하늘 보좌 버리고 저희들의 죄를 대속하려 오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